악동이가 박과성 생가터에서 차가 없는 거리로 이동하는 것을 게시물을 올려 옥단이와 나는 바로 차 없는 거리로 이동한다.
여기는 어디예요? 차가 없네요.
여기는 차 없는 거리인데 목포역 바로 앞에 발달한 상업지구야. 코롬방 제과점에서 창평동 농협까지 연결되어 있는 길을 차 없는 거리라고 불러. 주말에는 문화마켓이랑 문화행사들도 열리고 세계마당 페스티벌 등이 열리는 주요 활동 장소야.
아, 그렇군요. 그러면 이제 진짜 악동이를 찾아봐야겠어요.
악동이를 발견한 옥단이는 악동이가 도망갈까 목소리가 잘 안 들리도록 한 손으로는 악동이를 가리키고 나머지 한 손으로는 자신의 입을 가리며 나에게 알려주고 나는 악동이의 목덜미를 잡아챘다.
이거 놓아라. 냥.
잡았어. 너 이제 도망 못 가. 너 왜 자꾸 애를 괴롭혀?
옥단이가 계속 물지개로 물만 퍼나르잖아. 내가 놀자고 해도 매번 바쁘다면서. 물지개가 없으면 일 안 해도 되니까 나랑 놀 수 있잖아.
너 나랑 놀고 싶었구나.
그럼 옥단이 일을 너가 도와주고 빨리 끝내고 놀면 어때?
그런 방법이 있었네. 그럼 오늘부터 열심히 도와주겠다, 냥.
고마워. 이제 잘 부탁할게.
그렇게 옥단이와 악동이는 평생 행복하게 살았답니다.